그 학습을 시킬 때 다른 사람이 만든 창작물을 이용하게 되잖아. 다른 사람들이 기존에 만들어놨던 사람들이 창작해낸 이미지나 사람이 창작해낸 음악 같은 것들, 가요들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된단 말이야. 사람이 창작해놓은 거를 이용하게 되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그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이슈가 되는데, 먼저 그 만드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놨던 걸 이용하게 되니까 이제 그 이용하는 과정에서의 권리 침해인 부분, 그게 첫 번째로 문제가 되고, 두 번째로 그러면 이렇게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했든 해서 AI로 이용해서 만들었잖아. AI 커버곡이나 아니면 AI 뭐 이미지나 AI 뭐 소설이라든지 그런 창작물이 생길 거 아니야. 그러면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것이 창작물을 보호하는 법률 있잖아. 특허법이나 아니면 저작권법이나 이런 걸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가. 그게 또 문제가 되는 거야.